잘 봐.
어.
카밀라의 삼바춤. 어, 어? 나 춤을 배워야 할 것 같아. 그것도 빨리.
이젠 문제 없어.
그럼 쉬운 동작부터 같이 해보자. 리듬을 타면서.
어, 어, 된다. 이제 알 것 같아.
자, 이제 다 같이 삼바! 발을 뒤로, 앞으로, 뒤로, 반대발, 뒤로. 잘하는데! 이번엔 흔들기! 바로 그거야!
내가 춤을 추고 있어. 삼바를 추고 있다고.
뭐지? 왜 멈췄지?
어, 펑크가 났어. 어떡하면 좋지?
카밀라의 꽃수레 타이어가 펑크 났어. 네 등에 있는 타이어, 그걸 써도 될까? 고마워.
아, 너 정말 빠르구나.
여기 있어요.
이제 문제 없어.
예! 호기와 제롬 같이 춤추자.
나야 영광이지. <laughs> 마무리 동작!
뭔가가 뜨거울 땐 어떻게 해야 하지? 아, 그래! 저기 물이 있잖아! 어, 어,
구멍을 막아보면 어떨까?
어, 로켓 파워! 성공이다! 우와!
어, 이제 어떡하지?
이젠 문제 없어!
나와라! 우리의 슈퍼 공구 상자! 잭해머 작동!
잘 되고 있지?
잠깐 기다려. 거기 스핀!
자, 이건 론드잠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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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슷해. 하나, 둘, 셋. 스냅 턴, 스냅 턴. 어, 거의 비슷해. 이젠 문제 없어.
발레 액션!
발레 액션! 아빠, 나디아예요. 발레 공연 준비 거의 다 끝났어요.
아빠가 늦지 않게 가서 무대 만들어줄게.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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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세상에, 아, 아, 와!
아빠, 슈퍼윙스가 도와주러 왔어요.
좋아, 시작하자.
돌리고 돌리고 돌리고.
다들 당길 준비 됐지? 영차! 영차! 영차!
됐어, 올라왔어.
재밌다!
어, <laughs> 발레 공연을 시작합니다. 제목은 소녀와 로봇 그리고 달걀.
어? 팡팡! 어? 팡팡!
어, 아, 조심해.
여운아, 돌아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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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라졌어.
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박자에 맞춰 발을 움직여 신나게 춤을 추는 거야.
어? 저기 여운이야.
흔들고 흔들고
저러다 쇼를 망치겠어.
걱정할 거 없어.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우리가 관심을 돌리면 아무도 여운이를 못 볼 거야.
하나, 둘, 셋. 어? 어떻게 된 거지?
슈퍼윙스가 왔으니까 더 신나게 춤을 춰봐요.
좋아, 좋아. 다 같이 흔들어.
써니 따라서 신나게 흔들어. 함께 춤추. 빵빵.
안녕, 꼬마 팡팡 친구들.
저기 여운이다.
와!
다 같이 노래해요. 이번 출연자는 바로 어?
아, 안 돼!
어, 여운이 여준이?
우리가 아빠 프로그램을 다 망치겠어.
글쎄, 신나는 쇼로 만들면 되지. <laughs> 여러분, 슈퍼윙스와 팡팡이 함께하는 재밌는 쇼를 보여드릴게요. 써니캣 미러볼로 변신!
공연 시작!
팡팡팡팡팡팡팡 슈퍼윙스와 팡팡.
우와, 대단하네요. 최고로 멋지고 신나는 공연이었습니다.
우와, 여기 있는 향신료들 색이 정말 다양하네요. 내 옷은 파란색이면 좋겠어.
선생님은 빨간색?
내 의상에는 세상의 모든 색깔을 다 담을 거야. 정말 예쁘다. 빨리 다양한 색으로 만든 내 옷을 입어보고 싶어.
어, 어, 안 돼! 그래봤자 멀리 못 갈걸. 좋았어! 다 잡았다! 받아! 여기 너희들 옷이야.
고마워. 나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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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내 옷은 어딨어?
분명 저쪽 어딘가에 있을 거야. 그렇지만 사람이 너무 많아서 잘 보이질 않네. 이젠 문제 없어.
꼭 숨바꼭질 같은데? 여긴 없어. 어, 저기 있다! 역시 내 슈퍼 탐지기는 훌륭해.
거기 스핀!
찾았어!
슈크리야, 어서 갈아입어야겠어. 이제 시작해볼까?
무지 재밌다!
여기! 여기 구독 버튼 눌러줘!